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한때 구름 많고 저녁까지 강원 영서 남부, 경북 내륙, 전북 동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산발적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오후 한때 구름 많고 강원 영서 내륙, 충북 남부, 경북 북부, 전라남북도 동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중북부 지방은 오후에 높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당분간 남서쪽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에 일사가 더해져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평년보다 높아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밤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일부 내륙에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